네, 안녕하세요. 율촌의 한승혁 변호사입니다. 저는 율촌에서 2007년부터 한 17년, 18년 정도 공정거래하고 방송통신 업무 계속 수행을 해왔고요. 정책과 관련돼서 생각나는 거는 지난 대선 이후에 한번 공정거래 플랫폼 관련돼서 다른 기회에서 말씀을 드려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자율규제나 이런 부분들이 이슈였는데 지금도 뭐 사실 이슈들은 비슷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참 어찌 보면 발전이 좀 없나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일단은 총선 이후에 이 플랫폼 규제와 관련돼서 어떻게 정책이 진행될지에 대해서 한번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오 바디스는 옛날 이것을 아는지 모르는지에 따라서 아재와 아닌 분으로 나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옛날에 이제 영화에서 이렇게 나왔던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어디 어느 쪽으로 갈 거냐라는 그런 의미인데, 일단 플랫폼 규제와 관련돼서는 자율이냐 아니면 개입이냐 크게 두 개의 거대 담론이 있는 것 같고요. 그런 부분과 관련된 규제 배경을 먼저 말씀드린 다음에 앞으로의 규제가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뭐 우리나라의 독자적인 어떤 그런 생각들도 있겠지만 해외에서의 그 플랫폼의 규제 동향 이런 부분도 많이 참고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같이 보면서 총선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플랫폼 규제 방향이 좀 발전이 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한 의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규제 배경이고요. 온라인 플랫폼에 대해서 규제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논쟁이 뭐 2000년대 후반부터도 계속 있어 왔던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이 논의가 되는 이유는 아무래도 온라인 플랫폼이 힘이 세서 그러겠죠. 영향력이 많아서 그럴 것이고, 그럼 영향력이 많기 때문에 이런 강력한 영향력에 대해서는 그만큼 책임이 따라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규제가 불가피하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을 것이고, 다만 지금 온라인 플랫폼이라고 하는 것은 혁신을 테마로 하는 그런 산업 구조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섣불리 규제를 하다가는 오히려 그 플랫폼으로 인한 소비자의 후생이 저하될 수 있다라는 우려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부분에 대한 규제의 필요성에 대한 논의는 있는데, 그렇다면 규제 필요성과 관련돼서 우리가 관심을 갖는 거는 어떤 내용의 규제들이 있을 거냐, 있을 수 있는 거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을 텐데, 규제의 내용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려면 어떤 측면에서 플랫폼의 규제가 문제가 되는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규제의 대상이 되는 플랫폼은 과연 어떻게 거래관계들이 구성되어 있길래 각 거래관계에서 규제가 문제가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제가 이해하고 있는 플랫폼은 저기 그림에 나와 있듯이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는 그런 장소를 의미하겠죠. 대표적으로 플랫폼 경제에 있어서 플랫폼은 참여업체, 즉 플랫폼을 통해서 장사를 하려고 하는 업체와 플랫폼을 통해서 뭔가 자기가 뭐 필요한 걸 얻고자 하는 소비자들 사이에서 소위 중개 내지 만나게 해줌으로써 생태계를 구성하고 그 생태계에서의 어떤 이익을 가져가는 이런 사업일 겁니다. 그런 사업에 있어서 크게 이제 세 가지 측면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플랫폼의 특성과 관련된 문제인데, 플랫폼 특성이라고 하면 온라인 플랫폼은 특히 말씀하시는 게 네트워크 효과, 쏠림 효과를 많이 말씀하십니다. 한쪽으로 한번 시장이 쏠리게 되면 그쪽으로 급격하게 기울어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플랫폼 간의 경쟁이 문제가 될 수 있을 것이고, 참여업체와의 관계에서는 플랫폼 경제에서 경제의 핵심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플랫폼이 되고 있기 때문에 거래의 장을 마련해주는 플랫폼에 대해서 참여업체의 지위가 약간 역위적인 지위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갑을 관계가 문제될 수 있을 것이고요. 플랫폼과 참여업체 간에. 그리고 플랫폼과 소비자와 관련돼서는 특히 코로나 이후에 비대면화, 대면 거래가 아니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뭐 소비자 불만이 있다 하더라도 연락처가 뭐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연락을 하지 못한다던가 이런 측면에서 플랫폼과 소비자 간의 소비자 보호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세 가지 어떤 측면에서 규제 찬성론하고 규제 반대론 내지 자율규제론의 얘기를 들어보면, 규제 찬성론은 보통 이제 그 플랫폼 간의 경쟁 측면에서 어떤 특정 플랫폼이 시장을 독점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우려를 하고요. 그리고 참여업체, 그리고 노동자, 플랫폼 노동자 문제가 요즘 많이 문제가 되어 있죠. 갑질 관련된 얘기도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와 관련돼서는 플랫폼이 소비자의 개인정보를 가지고서 도대체 무엇을 하는 거냐. 소비자와의 인터페이스에서 눈속임 상술이라고 하죠. 소위 다크 패턴을 통해서 자신의 이익만 가져가는 거 아니냐 라는 부분에 대한 우려가 있고요. 그리고 플랫폼이 워낙 영향이 있다 보니까 허위 정보 그리고 불법 정보를 플랫폼을 통해서 유통하는 걸 어떻게 차단할 거냐, 그리고 해외 플랫폼과 국내 플랫폼 간의 관계는 어떻게 설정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한 규제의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자유규제로는 플랫폼을 규제하다가 자칫 혁신의 그 원동력이 상실되면 소비 플랫폼 참여업체는 물론이고 소비자도 거래할 수 있는 장이 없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일반적인 얘기일 겁니다. 이런 측면에서 이제 각 기존의 여야별로 플랫폼의 규제에 어떤 측면에서 더 방점을 두고서 규제 내지 자유규제를 추진해야 하는지를 한번 좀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국내 플랫폼 규제 동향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지난 정부 때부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정부에 온라인 플랫폼 중개거래 공정화 법안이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 플랫폼 이용자 법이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온플법 또는 온라인 플랫폼이라고 해서 단순화시켜서 말씀하지만 이 뒤에 붙는 거의 문언에 따라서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잘 캐치하는 게 중요한데, 온라인 플랫폼 중개거래 공정화법은 보시다시피 공정화하면 약간 갑을 관계와 관련돼서 거래의 공정화를 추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용자 보호는 아까 소비자와 관계에서도 포함을 해서 보는 겁니다. 일단 온라인 플랫폼 중개거래 공정화법은 공정위를 주도로 해서 정부 법안으로 발의가 됐었고, 온라인 플랫폼 이용자 보호법안은 방통위에서 전혜숙 의원을 통해서 의원 발의해서 발의가 됐다가 뭐 입법 추진이 됐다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아직까지 그냥 그대로 있는데요. 일단 22년 5월에 정부가 바뀌면서 규제 그 기조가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플랫폼 자율 규제 방안을 정부에서 발표를 하고 22년 8월에는 뭐 산자부, 노동부, 과기부, 방통위, 개보위, 공정위 등등등의 부처들이 합동해서 플랫폼 민간 자율기구를 출범했습니다. 여기 뭐 정부가 그렇게 발표를 하긴 하지만 민간들도 참여를 했고요. 그래서 4개 분과, 갑을, 소비자, 데이터, ESG 분과라고 해서 전 정부와 비교했을 때는 약간의 그 부처 간의 어떤 주도권 싸움이 보였었던 반면 자율규제 쪽으로 들어오면서 약간 부처가 이제 같이 발표를 한다던가 사실 부처보다는 민간에게 이제 주도권을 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고, 23년 5월에는 플랫폼 민간 자율기구가 플랫폼 자율규제 방안이라는 걸 발표를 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 것이고, 그럼 이런 것들에 대한 정책에 대한 어떤 법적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정부가 23년 11월에 전기통신사업법 개정안을 발의를 해서 어떤 법적 규제의 법적인 뒷받침에 근거를 마련했고요. 물론 이제 국회에서 지금 계속 중입니다. 그러다가 23년 12월에 공정위에서 플랫폼 경쟁 촉진 법안을 추진하겠다라는 보고를 했는데, 그 이유는 지배적 플랫폼 같은 경우에 워낙 쏠림 효과가 심하기 때문에 세기 때문에 규제를 나중에 하려고 하더라도 이미 손쓰기 어려운 상태가 되는 경우가 있었다라는 그런 얘기였고요. 그렇게 추진을 의욕적으로 하다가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올 2월에 좀 신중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고, 또 스타트업 업체 그리고 미국이나 이런 상공회의에서도 우려를 얘기를 해서 일단은 원점으로 재검토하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되어 있긴 합니다. 물론 저 사이에 22년 10월에 ID센터 화재에 따른 어떤 메신저 플랫폼이 먹통이 됐다던가 아니면 플랫폼에 있어서의 사용료가 갑자기 인상됐다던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약간의 그런 규제 기조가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모멘텀도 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총선 결과에 따른 어떤 플랫폼 정책 집행 방향에 대해서 좀 의견을 말씀드려보자면 결과입니다. 민주당 민주연합이 175석, 조국혁신당 등을 합쳐서 범야권으로 보면 180석 이상을 차지해서 결국 국회법적인 측면에서 보면, 입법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패스트트랙, 신속처리의 의안으로 지정을 해서 며칠의 기간이만 도과가 되면 곧바로 본회의에 올려서 법을 통과시킬 수 있는 그런 힘이 있고요. 그리고 민주당만 보더라도 역시 과반 이상이기 때문에 법안의 단독 처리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다만 이제 대통령의 제2요구권, 대통령의 거부권을 행사한 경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다시 의결하려면 200석 이상의 어떤 의석이 필요한데 그 부분까지는 아직은 아닌 것 같고요. 결국 그런데 참고를 하자면 이 전에 21대 국회의원 선거 결과는 어땠느냐? 그때도 민주당, 민주 쪽의 야권이 180석, 그리고 국민의힘 쪽이 103석, 비슷비슷한 상황이었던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돼서의 어떤 정치적 지형은 표면적으로는 비슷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 주도권 측면에서는 야당이 좀 입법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당연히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부나 여당이 추진하는 정책의 입법 동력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야당의 공약이, 총선 공약이 되게 중요할 텐데 하나씩 플랫폼과 관련된 내용들을 뽑아왔습니다. 첫 번째로 민주당은 이제 온라인 플랫폼 특성을 반영해서 시장 규율 법제를 구축하겠다고 합니다.
그 내용으로는 기존부터 계속 강조를 했던 입점업체 보호, 즉 갑을관계의 측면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요. 거기서 또 추가를 하자면 독과점에 대한 폐해도 방지를 하겠다 얘기를 합니다. 이거를 저 아래에 있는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 제정을 하겠다라는 공약이랑 합쳐서 보면 갑을관계 관점에서 플랫폼의 불공정거래 행위 금지 등의 플랫폼 입점업체 보호를 강조를 하면서 그 다음에 플랫폼 독과점에 따른 폐해를 방지하기 위한 내용도 추가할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에 대한 입법을 당연히 추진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저기 온라인상의 눈속임 상술로 인한 소비자 피해 부분에 대한 소비자 보호 측면은 저기 공약은 나와 있긴 한데 이미 이제 전자상거래법 개정안을 통해 통과돼서 이 부분은 반영이 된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 플랫폼 입점 사업자의 단체 협상, 단체 등록제 그리고 단체 협상권 부여와 관련돼서 민주당 쪽, 그러니까 야권 쪽에서는 얘기를 하는 게 갑을관계 측면을 해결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 수단, 중요한 수단으로 삼는 것이 을의 어떤 협상권을 강화하는 수단을 찾자라는 것인데, 그 부분과 관련돼서 이제 갑을관계 관점에서 입점업체 단체 결성권, 단체 협상권 부여 내용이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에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방통위 공정위로 산재되어 있는 플랫폼 자율규제 체제 정비를 하겠다라는 내용인데, 자율규제 관점에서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는 작년 11월에 자율규제의 법적 근거가 될 수 있는 전기통신사업법 개정안을 국회에 발의를 해놨습니다. 물론 이제 이번 회기가 끝나니까 폐기가 되겠지만 만약 다시 발의를 할지는 또 의문이기도 하지만 다시 발의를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자율규제에 대해서 가져갈 거냐, 아니 말 거냐, 아니 자율규제를 가져간다면 어떤 부서가 주도권을 갖겠느냐라는 부분에 대한 논의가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번 당선인 중에 이제 지난 국회 또는 재야에서 주장한 온라인 플랫폼 관련된 법률의 내용을 크게 분류를 해보자면 갑을관계와 독과점이라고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갑을관계와 관련된 온라인 플랫폼 법안의 주요 내용은 입점업체의 표준 계약서를 작성하도록 하고, 입점업체의 단체 구성권, 협상권을 인정하도록 하고, 분쟁조정위원회를 설치를 하고, 뭐 이런 등등의 내용이고요. 독과점과 관련돼서는 지배적 플랫폼을 사전적으로 지정하고 그들의 금지 행위를 규제한다라는 것인데, 민주당 그 야권에 있어서는 이 분들이 다시 국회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 내용들로 다시 발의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특히 독과점과 관련돼서는 지배적 플랫폼이라고 해서 정량요건, 정상요건을 충족하신 사업자들 뿐만 아니라 잠재적 지배적 플랫폼이라는 개념을 야권에서 좀 들고 와서 그런 요건을 충족하지 않더라도 조만간 그런 요건을 충족할 가능성이 있는, 개연성이 있는 플랫폼에 대해서도 문제를 삼을 수 있다라는 여지를 열어놨습니다. 즉 지배적 플랫폼에서만 문제가 될 수 있는 원풀법이 아니고 그 외의 사업자들도 충분히 문제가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여지를 남겨놨다라는 부분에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그 관점 포인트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22대 총선에서 입법 주도권을 가진 야당은 총선 공약이기도 했고 전 정부 그리고 21대 국회에서 민생 법안 중에 하나로 추진했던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 갑을관계의 측면이 좀 강조되겠죠. 그 입법을 추진할 것으로 보이는데 갑을관계 개선에 초점을 둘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지배적 플랫폼에 대한 독과점 규제 내용도 21대 국회의원들 발의한 내용을 보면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총선 공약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도 포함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렇다면 정부 여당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 거냐라는 걸 예측을 해보면, 이때까지 정부 여당은 갑을관계 측면은 자율규제, 독과점은 플랫폼 경쟁 촉진법으로 대응하고자 하는 그런 기본 입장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 야당의 입법 독과점 및 공정화 측면, 갑을관계 개선 내용이 둘 다 들어있는 입법 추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의할지는 미지수고, 이 부분 때문에 논의하는데 장기간 기간이 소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좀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자면 적어도 정부와 여야가 어느 정도 형식적으로나마 공통된 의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은 지배적 플랫폼에 대한 어떤 독과점 규제 내용이라고 보여서 적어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우선 입법이 추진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물론 제 생각이 좀 다를 수도 있는데요. 나중에 Q&A 시간에 질문 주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에 근거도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